자, 마비노기 모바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에 출시된 게임이고요. 옛날에 마비노기 많이들 하셨죠? 그 다음에 마비노기 영웅전 더 많이 하셨던 것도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도 마비노기 영웅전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되게 열심히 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지금 이번에 모바일 플랫폼에 맞춰가지고 네, 새로 나온 마비노기 모바일 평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 노래 뭐야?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. 그 노래잖아.
또 오시구려.
자, 마비노기 모바일은 엠엠오알피지죠. 이 에린이라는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한 엠엠오알피지고요. 뭐 다양한 모험, 그리고 마을에서의 생활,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여기 있는 토끼, 여우 이런 동물들부터 뭐 계란도 있고 전투나 생활, 그리고 뭐 소셜 활동 이런 게 굉장히 자유로워가지고 단순히 알피지 게임이라고 레벨업만 하고 사냥만 하고 하는 것보다 이 속에서 삶을 즐겨볼 수 있는, 사람마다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달걀도 훔칠 수 있고, 아이고 닭한테 맞을 수도 있고, 이 마비노기의 이 세계관 속에서 마비노기, 그리고 마비노기 영웅전, 마비노기 모바일 세 가지가 평행세계로 해서 네, 세계관을 공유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합니다. 이 게임에서 이제 배경과 스토리가 에린의 역사와 신화, 그리고 마족과의 갈등으로 흘러가는 게임이고요. 에린은 이제 여신 모리안이라는 여신이 수호하는 세계였는데, 이제 마족이랑 뭐 악신 키홀이라는 그런 녀석들의 침입으로 혼란을 겪고, 이제 여신이 승리해서 곳곳에 여신상도 있고 다양한 이제 평화가 찾아왔었지만 여신이 사라지면서 다시 한번 혼란에 빠졌고, 이 키르콘의 언덕, 제가 있는 이 동네죠? 여기에서 이제 잠든 모험자가 떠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얘기라고 해요.
그래서 그 모험가가 바로 저 미올이죠. 그리고 여러분이에요. 여기에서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면서 밀레시안 그리고 에린을 밀로, 밀레시안과 함께 에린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게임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함께 한번 즐겨볼까요? 아하, 시작!